안녕하세요, 킥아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NBA의 영구결번 문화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이번 영상부터는 각 구단에서 영구결번된 등번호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구단별 영구결번 영상의 첫 번째 주인공은 제 favorite 팀인 보스턴 셀틱스입니다. 보스턴 셀틱스는 무려 1950년대부터 왕조를 이뤘고 현 NBA에서 우승 횟수 또한 가장 많은 팀입니다. 이에 현재 NBA 구단 중 영구 결번된 등번호 수도 가장 많은 팀입니다. 무려 25개의 영구 결번이 있죠. 다뤄야 할 게 너무나 많은 만큼 영구 결번된 시기를 10년씩 나눠서 가장 최근 시대부터 거슬러 올라가면서 영구 결번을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2020년대 영구 결번. 2020년대 보스턴 셀틱스에서 가장 최근에 영구 결번된 등번호는 지난 2022년 영구 결번된 케빈 가넷의 5번입니다. 케빈 가넷은 07-08 시즌 보스턴 셀틱스의 우승을 이끈 빅3 중 한 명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빅3는 케빈 가넷, 폴 피어스, 레이 앨런이죠. 이중 케빈 가넷은 07-08 시즌부터 12-13 시즌까지 전성기의 2막을 보스턴 셀틱스에서 뛰었으며 해당 기간 NBA 우승 1회, All NBA 퍼스트팀 1회, 올해의 수비수상 1회, 올스타팀 선정 5회, All Defensive팀 선정 4회 등 놀라운 활약을 했습니다. 2010년대 영구결번. 2010년대 보스턴 셀틱스에서 영구결번된 등번호는 지난 2018년에 영구결번된 폴 피어스의 34번입니다. 이러한 폴 피어스는 당시 빅3 중 구단 역사의 가장 중요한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트레이드로 영입된 가넷, 앨런과 다르게 폴 피어스는 보스턴 셀틱스에서 드래프트된 프랜차이즈 스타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1998년 NBA 신인 드래프트에서 보스턴 셀틱스의 10순위로 지명됐으며 98-99 시즌부터 12-13 시즌까지 보스턴 셀틱스에서 뛰었습니다. 해당 기간 폴 피어스는 NBA 우승과 파이널 MVP 1회, All NBA 세컨드 팀 1회, All NBA 서드팀 3회, 올스타팀 선정 10회, All Rookie 퍼스트팀 선정까지 90년대 말부터 2000년대 초중반까지 보스턴 셀틱스의 암흑기를 묵묵히 버텨줬고 빅3 결성 후 우승을 차지하면서 구단의 장대한 드라마를 만든 인물입니다. 2000년대 영구결번. 2000년대 영구결번은 폴 피어스의 영구결번이 있었던 2018년에서 무려 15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이렇게나 영구결번 텀이 길다는 건 빅3 이전 시대의 보스턴 셀틱스가 오랜 암흑기를 보냈다는 방증이기도 하죠. 무튼 2000년대 영구결번은 바로 2003년 영구결번된 세드릭 맥스웰의 31번입니다. 세드릭 맥스웰은 1977년부터 1985년까지 래리 버드를 필두로 전성기를 이룬 80년대 보스턴 셀틱스 왕조의 주요 선수 중 하나입니다.
2m 3cm의 스몰 포워드 자원으로 패스를 받아 득점하는 능력이 뛰어났고 래리 버드 시대 첫 우승인 80-81 시즌 파이널 마지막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며 파이널 MVP까지 차지합니다. 그런데 당시 파이널 MVP 이외에는 특별한 수상 이력이 없고 커리어 스탯도 12득점, 6리바운드, 2어시스트로 평범한 편입니다. 이에 80년대 보스턴 왕조의 주역 중 가장 늦게 영구 결번된 선수이기도 합니다. 1990년대 영구 결번. 1990년대에는 총 5선수의 등번호가 영구 결번됐습니다. 상당히 많죠? 그 이유는 80년대 보스턴 셀틱스가 오랜 기간 왕조를 이뤘기 때문입니다. 이에 80년대 활약한 선수들이 하나둘씩 은퇴한 90년대 들어서 많은 영구 결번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중 가장 먼저 언급할 것은 1993년 영구 결번된 래리 버드의 33번입니다. 80년대 보스턴 왕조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자 당시 LA 레이커스의 매직 존슨과 라이벌을 이루며 이전까지는 상대적으로 인기가 적었던 NBA 흥행의 주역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래리 버드는 1979년 보스턴 셀틱스에 드래프트된 이후 줄곧 보스턴에서만 뛰다가 1992년에 은퇴했는데 그간 NBA 우승 3회, 파이널 MVP 2회, 정규 시즌 MVP 3회, 올 NBA 퍼스트팀 9회, 올스타팀 선정 12회, 올해의 신인상 등 엄청난 활약을 했습니다. 이에 미국 현지에서는 래리 버드를 The Larry Legend라고도 부릅니다. 폴 피어스와 제이슨 테이텀 이전에 보스턴 셀틱스의 아이콘이었던 선수죠. 얼마나 영향력이 있었냐면 래리 버드의 이름을 딴 비디오 게임이 나왔을 정도니까요. 90년대에는 래리 버드와 함께 80년대 보스턴 왕조를 이끈 선수들의 영구 결번이 이어졌습니다. 래리 버드 영구 결번보다 앞선 1991년 당시 팀의 가드였던 데니스 존슨의 3번이 영구 결번됐고 래리 버드와 함께 80년대 보스턴 빅3로 불리던 케빈 맥헤일의 32번은 1994년에, 로버트 패리시의 00번은 1998년에 영구 결번됐습니다. 모두 80년대 보스턴 셀틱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들이죠. 또한 1995년에는 레지 루이스라는 선수의 35번도 영구 결번됐습니다. 사실 저도 영상 만들면서 처음 알게 된 선수인데 1998년 버드 시대의 황혼기 때 드래프트된 선수로 버드 이후 보스턴을 이끌 선수로 평가받았다고 합니다. 버드 또한 후배인 레지 루이스를 굉장히 예뻐하고 밀어줬다고도 하고요. 실제로 레지 루이스는 91-92 시즌 평균 득점 20점을 넘기며 팀의 주요 득점원으로 자리 잡았고 92-93 시즌에는 버드 은퇴 후 첫 플레이오프 진출까지 시켰습니다. 그런데 1993년 샬럿 호네츠와의 플레이오프 1라운드 첫 경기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레지 루이스는 갑자기 쓰러져서 벤치로 실려오고 맙니다. 이후 루이스는 심근병증 진단을 받았고 몇 달 뒤 세상을 떠납니다. 이에 보스턴 셀틱스는 레지 루이스를 기리기 위해 1995년에 루이스의 등번호 35번을 영구 결번했습니다. 1980년대 영구 결번.
1980년대에는 70년대 보스턴 전성기를 이끈 선수들의 영구결번이 많습니다. NBA의 오랜 팬분들도 보스턴의 전성기는 60년대의 빌 러셀 시대, 80년대의 래리 버드 시대, 00년대 후반 빅3 시대만 떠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빌 러셀 은퇴 후인 70년대에도 또 다른 보스턴 레전드인 존 하블리책을 중심으로 두 번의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에 1980년대에는 존 하블리책과 함께 70년대 보스턴 우승을 이끈 선수들의 영구결번이 있었습니다. 1981년 데이브 코엔스의 18번, 1982년 조조 화이트의 10번이 영구결번됩니다. 이중 데이브 코엔스는 리바운드와 패스에 능한 블루워커형 빅 맨으로 1972년에 정규 시즌 MVP를 차지하기도 했으며 조조 화이트는 75-76 시즌 보스턴 우승 당시 파이널 MVP를 수상한 가드 포지션의 선수입니다. 또한 1985년에는 60년대 보스턴 왕조를 이끈 지도자 레드 아워백을 기리기 위한 영구결번도 이뤄졌습니다. 그는 60년대 보스턴 셀틱스의 8번 우승 당시의 감독이었으며 감독직을 내려놓은 이후 2000년대까지 보스턴 셀틱스의 프런트에서 단장, 사장 등 역할을 맡았습니다. 1970년대 영구결번. 앞서 언급한 존 하블리책은 보스턴의 70년대를 함께 이끈 선수들과 달리 나이도 많고 데뷔도 빨라 좀 더 이르게 은퇴했고 그의 등번호 17번은 그가 은퇴한 1978년에 영구 결번됐습니다. 참고로 존 하블리책은 1962년부터 1978년까지 보스턴 셀틱스에서 뛰었습니다. 70년대 두 번의 우승을 차지하기 전인 빌 러셀 시대를 함께 경험했다는 거죠. 또한 당시 그는 슈팅가드와 스몰 포워드 포지션을 오가면서 뛰었는데 현대 농구의 swingman 역할의 기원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존 하블리책이 있다고 할 정도로 60, 70년대 당시부터 현대 농구에서도 참고할 점이 많은 플레이를 했던 선수로 평가받습니다. 이외에도 70년대에는 3명의 영구결번이 더 있었습니다. 먼저 존 하블리책 영구결번과 같은 해인 1978년에 돈 넬슨의 19번이 영구결번됐습니다. 하블리책과 마찬가지로 보스턴의 60년대와 70년대 왕조를 모두 경험한 선수이자 감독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인물이죠. 이러한 돈 넬슨은 밀워키, 골든스테이트, 댈러스에서 감독을 지냈고 특유의 공격농구 스타일로 감독으로서의 승수가 무려 1335승입니다. 이는 그렉 포포비치에 이어 감독 승수 2위의 기록입니다. 이보다 시간을 좀 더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60년대 보스턴 왕조를 이끈 선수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1973년에는 당시 파워포워드였던 세치 샌더스의 16번, 1972년에는 NBA 최고의 빅 맨 중 한 명인 빌 러셀의 6번이 영구 결번됐습니다. 이 중 빌 러셀의 영구 결번은 그 의미가 좀 더 특별합니다. 빌 러셀은 1956년부터 1969년까지 보스턴에서만 선수 생활을 했는데 그동안 총 11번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의 선수 시절 마지막 우승인 1969년에는 팀의 감독직도 겸하고 있었죠. 이러한 빌 러셀은 농구에서 센터의 역할을 정의한 사람 중 한 명이자 팀 수비에서 센터가 해야 할 역할을 정립한 센터의 교과서라고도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그는 커리어 동안 11번의 우승 이외에도 정규 시즌 MVP 5번, 올스타팀 선정 12번 등 엄청난 수상 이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코트 밖에서는 흑인 인권운동 등으로 미국 사회에 큰 공헌을 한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이에 NBA는 빌 러셀이 타계한 2022년 이후 모든 구단에서 그의 등번호 6번을 영구 결번합니다. 이렇게 리그 차원에서 전 구단에 공통으로 영구 결번된 선수의 등번호는 빌 러셀의 6번이 최초입니다. 1960년대 영구 결번. 1960년대에는 빌 러셀과 함께 보스턴 왕조를 이끈 선수들의 영구 결번이 있었습니다. 1969년에는 샘 존스의 24번이 영구 결번됐습니다. 샘 존스는 빌 러셀과 보스턴 셀틱스에서 커리어를 함께 보내며 총 10번의 우승을 차지한 슈팅가드입니다. 1967년 영구 결번의 주인공은 케이시 존스의 25번입니다. 케이시 존스는 수비력이 뛰어난 포인트 가드였으며 현역 은퇴 후 버드 시대의 보스턴 셀틱스 감독을 맡으며 지도자로서도 팀에 두 번의 우승을 안겨준 인물입니다. 1966년에는 톰 하인슨의 15번, 빌 셔먼의 21번이 영구 결번됩니다. 이중 톰 하인스는 60년대 팀의 주전 파워포워드로 활약했고 루키 시절에는 빌 러셀을 제치고 올해의 신인상을 받기도 한 인물이며 현역 은퇴 후에는 존 하블리첵 시대의 보스턴 셀틱스 감독으로 팀에 두 번의 우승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빌 셔먼은 60년대 팀의 슈팅가드로 활약했고 당시 슈팅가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역할을 정립한 인물로도 평가받습니다. 현역 은퇴 후에는 LA 레이커스 등 팀의 감독을 맡으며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와, 케이시 존스, 톰 하인슨, 돈 넬슨, 빌 셔먼까지 보스턴 출신 레전드들은 선수뿐만 아니라 감독으로도 NBA에서 굵직한 활약을 했다는 점이 참 놀랍네요. 1964년에는 월터 A. 브라운의 1번, 프랭크 램지의 23번이 영구 결번됩니다. 이 중 월터 A. 브라운은 선수가 아닙니다. 보스턴 셀틱스 구단을 최초로 창단한 구단주죠. 이러한 월터 A. 브라운은 당시 보스턴 지역의 아이스하키팀 구단주이자 코치로 우승을 차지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에 월터 A. 브라운은 농구 명예전당과 하키 명예전당 모두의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구단의 시작을 만든 인물이라서 이를 기념하기 위해 선수로서 등번호가 없는데도 시작을 뜻하는 숫자인 1번을 그의 이름으로 영구 결번했습니다. 또한 23번 등번호의 주인공인 프랭크 램지는 60년대 팀의 스몰 포워드로 활약한 인물입니다. 그가 뛰는 동안 팀은 총 7번 우승을 차지했고 은퇴 후에는 미국 내 또 다른 농구 리그였던 ABA에서 감독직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NBA 최초의 영구 결번이기도 한 1963년에는 밥 쿠즈의 14번과 에드 맥컬리의 22번이 영구 결번됐습니다. 이중 밥 쿠지는 old NBA 팬이라면 잘 알고 계실 전설적인 포인트 가드입니다. 공격 전술이나 득점 기술 등이 발달하지 않은 고대 농구 시절에는 키 큰 선수가 공을 받아 골대에 우겨 넣는 것이 골을 넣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서 키 작은 선수에게는 절대적으로 불리한 종목이 바로 농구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밥 쿠지는 185cm라는 작은 키를 극복하는 화려한 패스와 드리블 등의 현란한 기술을 통해 현대농구에서 요구하는 포인트 가드의 기본적인 역할을 최초로 정립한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이러한 밥 쿠지는 1950년부터 1963년까지 빌 러셀보다 좀 더 이른 시기부터 보스턴 셀틱스에서 활약하면서 60년대 보스턴 왕조의 시작을 함께한 인물이며 현역 동안 총 6번의 우승을 차지합니다. 또한 에드 맥컬리는 센터와 파워포워드를 오가는 big man으로 50년대 중반 빌 러셀이 데뷔하기 전 보스턴 셀틱스의 골밑을 책임지던 선수입니다. 등번호가 없는 영구결번. 위에서는 선수, 감독, 구단주의 영구결번을 살펴봤는데요. 보스턴 셀틱스에서 등번호 없이 영구결번된 인물이 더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선 영상에서도 살펴본 짐 로스커도프입니다. 짐 로스커도프는 1960년대 보스턴 셀틱스 왕조의 주역 중 한 명입니다. 이에 구단이 로스커도프의 등번호 18번을 영구 결번하려고 했는데 짐은 추후 셀틱스의 후배 선수들이 자신의 등번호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며 영구 결번을 사양합니다. 이에 짐 로스커도프의 영구 결번은 선수 당시 별명인 로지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스턴 셀틱스의 지역 라디오 캐스터였던 자니 모스트입니다. 무려 1953년부터 1990년까지 거의 40년 가까운 기간 보스턴 셀틱스 경기를 라디오 중계한 인물입니다. 미국 스포츠 중계 역사에서는 1965년 보스턴 셀틱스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동부 파이널 7차전 때 보스턴이 단 1점 차로 앞서고 있는 경기에서 필라델피아가 경기의 마지막 공격을 앞두고 있었는데 하블리책이 필라델피아의 공을 스틸해서 우승을 확정지은 적이 있습니다. 자니 모스트가 당시 이 경기를 라디오 중계했었는데 하블리책이 상대의 공을 스틸할 때 "하블리책 stole the ball" 이라고 외쳤는데 이 플레이 call이 지금까지도 NBA에서 가장 유명한 play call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 play call에 대한 위키 문서가 따로 있을 정도로요.
Boston only has a 1-point lead. Greer's putting the ball on a play. He gets it out deep, and Havlicek steals it. Over to Sam Jones. Havlicek stole the ball. It's all over. It's all over. Johnny Havlicek is being mobbed by the fans.
이렇게 오랜 시간 보스턴 셀틱스를 위해 공헌한 자니 모스트를 위해 보스턴 구단에서는 그의 캐스터 은퇴 후 그의 이름을 영구 결번합니다. 지금까지 보스턴 셀틱스의 영구 결번 등번호를 하나씩 알아봤습니다. 이후 영상에서는 다른 구단의 영구 결번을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혹 구독자분들께서 먼저 시청하고 싶은 구단의 영구 결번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NBA 현지 소식을 더욱 쉽게 정리해서 전하는 킥아웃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